안녕하세요, dohazi입니다. 오늘은 기초도형 두 번째 육면체 수업을 할 거예요. 기초 수업이라 아무래도 많이 지루하시죠? 그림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느라 그렇기도 하고요. 기초 수업이 원래 재미가 없어요. 처음 배우는 낯선 것들을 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진지하게 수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기초가 다 끝나고 다른 그림들을 수업할 때는 훨씬 더 재밌게 진행을 할 거니까 지루하시더라도 조금만 더 참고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육면체 겸 대각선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을 육면체라고 하죠. 쉽게 주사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육면체는 삼 점 투시로 이루어져 있어요. 삼 점 투시는 뭐냐면 소실점이 세 개 있다는 말이죠. 뭐 투시도 뭔지 모르겠고 소실점도 좀 어렵죠. 그게 뭔지 간단하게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소실점이 먼저 알아야 되니까 소실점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길 한가운데 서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길 한가운데 서 있으면은 양쪽 바로 옆에 있는 건물들은 이렇게 크지만 건물들이 멀리 있을수록 엄청 이렇게 작아 보이겠죠? 이런 직선들이 몰리는 이 점 부분 있죠. 이걸 사라지는 점이라고 해서 소실점이라고 하고요. 지금 이 그림에서는 소실점이 하나가 있죠. 이게 일 점 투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점 투시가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점 투시는 양갈래길 가운데 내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쪽 길로도 이렇게 좁아져 보이죠. 이쪽 길도 이렇게 다 좁아져 보이죠. 이 가운데 있는 건물 한번 보시겠어요? 이쪽으로도 좁아지고 이쪽으로도 좁아지죠.
이 건물은 소실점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은 지금 이 점 투시예요. 두 개의 소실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삼 점 투시가 뭐냐면 세 갈래 길이냐? 그건 아니고요. 자, 상상을 해볼게요. 건물 가운데 내가 서 있으면은 건물 옆으로는 다 안 보이지만 얼굴을 들어보면 건물 위로는 다 보이죠. 자, 건물이 건물 앞에 내가 서 있으면 건물 옆으로는 워낙 커서 잘 안 보이지만 건물 위로는 이렇게 좁아져 보이죠. 뭐 영화 같은 장면에서도 많이 보고 했었죠. 창문들도, 창문들도 이렇게 있을 거고요. 이런 빌딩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쪽으로도 좁아져서 소실점이 하나 있죠. 이쪽으로 좁아져서 소실점이 생기고 위로도 소실점이 생기죠. 지금 이 건물이 삼 점 투시가 적용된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런데 얘랑 모양이 다른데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똑같습니다. 이 건물을 뒤집어 볼게요. 건물을 뒤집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겠죠? 왜, 무슨 차이 때문에 이렇게 보이냐면, 이런 육면체 같은 경우는 내 시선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소실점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모이게 되는 거고요. 이 건물은 윗면이 내 시선보다 높기 때문에 소실점이 위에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죠? 육면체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점 세 개와 선 아홉 개만 있으면 됩니다. 점 세 개 찍었죠? 선이 하나, 둘, 셋. 이쪽으로도 선이 하나, 둘, 셋. 밑에도 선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오겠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육면체가 생기죠. 투시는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와 가까이 있는 부분은 크고 나와 멀리 있는 부분은 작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도 나한테 가까이 있어서 크고 멀리 있어서 좀 작아지죠. 나한테 가까이 있을수록 크고 멀리 있을수록 작아진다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이번에는 육면체를 먼저 그리고 나서 명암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제 육면체를 그릴 건데요. 소실점이 이 종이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게 되면은 육면체가 되게 좀 작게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가생의 점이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육면체를 그릴게요. 네, 이제 선을 정리할게요. 네, 명암 설명을 드릴게요. 빛은 좌측 상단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난번과 동일하게 좌측 상단에서 빛이 이렇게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일, 이, 삼 번 중에 어디가 가장 밝을까요? 네, 빛이 위에서 오니까 일 번이 제일 밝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네, 이 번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육면체에서 가장 중요한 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는 또 디테일한 명암을 설명드릴게요. 자, 윗면 일, 이, 삼, 사 중에서 가장 밝은 건 몇 번일까요? 삼 번 말씀하신 분도 있고 이 번을 말씀하신 분도 계시죠? 둘 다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쪽은 정면이죠? 이쪽은 완전 측면이죠. 좌측인 이 정도에서 빛이 온다면 삼 번이 가장 밝고 일 번이 가장 어둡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정도로 이렇게 온다면 빛이 이 번이 가장 밝고 사 번이 가장 어둡게 되겠죠. 교과서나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육면체 명암들을 보면 빛은 다 좌측 상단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명암이 틀리게 되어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뭐냐면 빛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를 합쳤을 때의 경우인데, 보통 사람들이 입시를 하거나 육면체 그림을 보고 단순히 외워서 그렸기 때문에 다시 그리려고 해도 틀린 명암을 넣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림 결과물은 똑같이 나오겠지만 빛 설명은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삼 번이 가장 밝은 경우로 할게요. 나중에 빛을 한 번 더 넣어서 이 번이 밝은 경우와 합쳐서 그림을 완성을 할 거예요. 자, 삼 번이 가장 밝으면 일 번이 가장 어둡겠죠? 그리고 이, 사 번은 비슷하게 되겠죠. 이렇게. 자, 오, 육, 칠, 팔 중에서 가장 밝은 건 몇 번일까요? 네, 칠 번이죠. 가장 밝은 삼 번 바로 옆에 있죠? 그럼 가장 어두운 건 몇 번일까요? 이것도 은근히 틀리는 분들이 많으신데 칠 번에서 가장 먼, 육 번이 가장 어둡고 오 번, 팔 번이 비슷하겠죠. 마지막 면인데요. 이 면 때문에 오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자, 삼 번에서 빛이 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빛은 직진이라고 했죠. 빛이 이렇게 가게 되면은 여기도 빛을 받는 면이기 때문에 어두운 면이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핸드폰으로 정육면체 소묘를 검색하면 이 부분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실제로 이렇게 밝아야 돼요. 이 번과 삼 번은 비슷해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이 상당히 어둡게 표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는 빛이 틀린 거예요. 한 방향, 삼 번 방향에서만 왔을 때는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는 경우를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 두 개의 면은 빛이 삼 번에서 온 경우고요. 그리고 이쪽에 생길 그림자와 이쪽 면은 이 번 방향에서 빛이 온 경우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에요. 자, 이 번 방향에서 빛이 오게 되면 직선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나가겠죠. 그래서 이쪽 면은 빛을 못 받는 면이 되겠죠. 삼 번과는 다르게. 그래서 이쪽에 어두운 면이 나타나게 돼요.
자, 지금 여기는 이 두 개와 빛 방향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빛 방향도 다른데 왜 그렇게 틀린 그림을 계속 그리냐 라고 하면, 한 방향에서 하게 되면은 이쪽이 가장 밝고 여기도 밝고, 여기서 서서히 어두워졌는데 여기서 더 어두운 게 나온다고 해도 선명한 느낌이 나타나지 않겠죠. 그래서 그러지 않았나 라고 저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쪽 면은 이 번 방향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죠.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 중에서 가장 어두운 건 몇 번일까요? 헷갈리죠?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틀려야 더 안 까먹을 수도 있어요. 네, 제일 어두운 건 구 번이고요. 제일 밝은 거는 십이 번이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빛이 이 번 방향에서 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일단은 지난 시간에 꺾이는 면이 조금 더 어두워진다고 말씀드렸죠. 구 번, 십 번은 꺾이는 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둡겠죠. 이쪽 면은 꺾이는 면이 아니죠. 그래서 덜 어둡겠죠. 그리고 지난 시간 원기둥 할 때 설명드렸던 반사광 때문에 구 번이 가장 어둡고 십이 번이 가장 덜 어두운 면이 되는데, 빛이 반사가 돼서 이렇게 반사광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예를 들어서 빗물이 떨어지는 거라고 상상을 해볼게요. 빗물이 이렇게 툭툭툭툭 떨어져서 바닥에 떨어졌다가 다시 튀겠죠. 이거를 다시 튀는 거를 반사광이라고 했을 때, 사람 바지가 있으면 여기가 많이 젖을까요? 아니면 위에가 많이 젖을까요? 당연히 아래쪽이 더 많이 젖겠죠. 반사광은 빛처럼 바닥에 왔다가 튀는 빛이기 때문에 힘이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멀리 있을 수, 영향을 조금밖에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닥이랑 가까운 면은 반사광 영향을 더 받기 때문에 조금 더 밝고, 멀면 반사광의 영향을 조금 덜 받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둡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꺾이는 면에다가 바닥이랑도 멀기 때문에 가장 어둡고, 여기는 꺾이는 면도 아니고 바닥이랑도 가깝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중에서는 가장 밝게 돼요. 명암을 할 건데요. 순서는 가장 어두운 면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왜 어두운 면부터 진행하는지는 하고 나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자, 여기서 선의 방향은 여기가 제일 진했고 여기가 제일 밝았죠? 힘을 줬다가 이 방향에서 내려오면서 아래쪽으로 힘을 뺄 거예요. 그리고 세로선 방향도 힘을 줬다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힘을 빼줄 거예요. 그리고 대각선도 힘을 줬다가 서서히 힘을 빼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는 셋 다 힘이 들어가 있고 셋 다 힘이 빠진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나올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할 때 너무 딱 맞춰서 그릴 필요 없어요. 조금 더 넘어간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도 하고 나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명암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이 면 자체는 전체에서 가장 어두운 면이었죠. 이 가장 어두운 면에서 여기가 가장 밝은 거지 전체 면에서는 가장 좀 어두운 면 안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너무 밝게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삐져나와도 됩니다. 편하게 하시면 돼요. 최대한 촘촘하고 꼼꼼하게 하시면 됩니다. 잊으시면 안 되는 거는 지금 대각선 연습도 같이 한다는 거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된 것 같으면은 왜 제일 어두운 부분을 먼저 했는지, 그리고 왜 삐져나가게 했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 부분을 깨끗하게 지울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지울 건데, 만약에 이 칸에 맞춰서 딱 그었으면은 이 부분에 뭔가 이렇게 가득 찬 게 아니라 이렇게 뭔가 덜 채워진 부분이 있었겠죠? 그래서 약간 삐져나가게 그려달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지우개질만 하게 되면은 너무 칼같이 끊어져 있거나 아니면 살짝 비어진 부분들이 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살짝씩 정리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편하게 잡고 하셔도 돼요. 네, 왜 제일 진한 부분부터 그렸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윗면, 가장 밝은 부분을 먼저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윗면을 다 완성을 했어요. 그 상태에서 이 어두운 부분을 칠한다고 하면은 여긴 다 완성됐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최대한 조심스럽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세로선을 긋기가 많이 힘들겠죠. 근데 이렇게 제일 어두운 부분을 먼저 완성해 놨다. 그러면 이 부분을 하든 여기를 하든 여기가 가장 어두운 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이 삐져 들어가도 티가 안 나겠죠. 그래서 가장 어두운 면부터 그린 겁니다. 자, 이쪽 면도 제일 어두운 부분 했던 거랑 동일하게 하면 되는데요. 여기는 여기가 제일 어둡고 여기가 제일 밝았죠. 그래서 이쪽에서 힘을 줬다가 이쪽으로 가면서 힘을 빼주고, 아래쪽에서 힘을 줬다가 위로 오면서 힘을 풀어주고, 이쪽 대각선에서 힘을 줬다가 힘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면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밝아야 돼요. 네, 이번에도 지우개로 정리를 해줄게요.
자, 마지막 면은 여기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중에서 가장 밝은 부분이었죠. 이 부분은 흰색으로 남겨 놓을 거예요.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쪽에서 힘을 줬다가 힘을 빼주고, 이쪽 방향에서 힘을 줬다 빼주고, 대각선에서 힘을 줬다가 빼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다른 면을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그리시면 돼요. 좀 머리 잡고 하시면은 좀 연하게 나오겠죠? 지우개로 정리를 할게요. 이제 그림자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 면과 그림자는 이 번 방향에서 빛이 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림자 쉬워요. 빛이 오는 방향으로 직선인데 갈수록 약간 좁아진다고 말씀드렸죠. 멀어질수록 약간 좁아지고 빛이 위에서 오기 때문에 이 모양이 그대로 여기 맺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는 이 반대편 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면을 점선으로 나타내 놓을게요. 빛이 이 번 방향에서 오고 그림자는 갈수록 좁아지고 위에서 오기 때문에 이 모양이 그대로 여기 맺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가까울수록 진하고 멀어질수록 어두워지겠죠. 멀어질수록 밝아지고 연해지고 흐려지겠죠. 빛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림자 라인을 먼저 잡아놓고 명암을 들어갈게요. 여기서는 선을 다양하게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간다던가 하면은 모양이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선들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